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한 절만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이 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한 절만. 자, 우리 찾으신 줄 알고 자, 다 같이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아, 예배를 드리면서 아, 내 영혼이 변화되었다. 참 이 그걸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참 인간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감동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 내 영혼을 만져주셨다. 참 성령의 감동 있는 예배였다. 여러분, 예, 그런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정말 분명하게 깨우침이 일어나가지고 옛날의 것, 옛날의 생각을 버리게 되고 정말 죄에 대해서 또 거룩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달음이 일어났다. 그걸 여러분들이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아, 정말 아, 죄라는 것이 이렇게 더러운 것이구나. 우리가 똥이라 그러면은 얼마나 더럽게 여깁니까? 그런데 똥보다도 더 더러운 게 이 죄로구나. 이거는 정말 아주 부패하고 아주 그냥 썩어지고 아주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것 중에 더러운 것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을 가진 적이 있습니까? 또 거룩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은 어떤 햇빛보다도 가장 밝으신 참되신 거룩이 하나님 안에 있구나. 나도 하나님처럼 이렇게 거룩함을 입어야 되겠다. 그러니 마음의 깨달음을 가지신 적이 있습니까? 또 전에 없었던 하나님에 대하여 뜨거운 사랑이 일어났다. 내가 예배, 예배를 통하여서 전에는 그냥 맹숭맹숭했었는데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의 열정이 생겨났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정말 처음 교회 나와서 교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라면 몰라도 정말 교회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참되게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다 이런 경험을 가져야 되고 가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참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 이건 정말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일들을 누가 하시느냐? 아, 예배를 통하여서 내 마음이 뜨거워지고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일어나게 되고, 이렇게 이런 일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바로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어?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그러니까 어, 참되게 예배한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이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모든 예배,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하셨던 것처럼 모든 예배 가운데 이런 일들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 중에도 예배 가운데서도 그 중에도 가장 큰 게 뭐냐? 바로 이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을 뜨겁게 하시고 우리 심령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바로 이 말씀 가운데 성령이 이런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을 뭐라 그랬습니까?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그랬어요. 진리의 영. 예, 그러면은 성령께서 어떻게 예배를 통하여서 이런 역사를 하시느냐? 먼저 봤을 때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그 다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이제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는 너희를 떠날 때가 되었다. 내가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 가야 될 때가 가까워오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얼마나 제자들이 염려와 걱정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너희들 염려할 필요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비록 내가 몸은 떠나서 하나님께 가지만 그러나 진리의 성령께서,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 가운데 오시어서 항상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도 때로는 제자들만 풍랑 일어나는 바다로 가라 그렇게 하시고 예수님은 산에 따로 계실 때도 있었어요. 또 제자들은 산 아래 두고 세 제자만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가지고 기도할 때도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은 사마리아 우물가에 혼자 앉아 계시고 제자들은 마을에 음식을 구하러 가고 그렇게 예수님과 따로 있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진리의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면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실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자, 얼마나 진리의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비록 예수님은 떠나서 하늘 아버지께 돌아가지만 대신 이제는 성령께서 오셔가지고 제자들 가운데 함께 있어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어디에서 보았습니까? 사도행전에서 분명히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파할 때 성령께서 듣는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시어서 마음 문을 여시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께서 이방인들의 마음을 열어서 변화시켜 주시고 감동시켜 주셨던 것이, 이미 유대인들이라 그러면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쉬워요. 근데 이방인들은 전혀 하나님 말씀을 몰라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 이거는 정말 맨 땅에 헤딩하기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그때 누가 역사하시느냐? 성령께서 듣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가지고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자, 이게 사도행전에 분명히 이런 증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예배드리면서 감동과 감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건 왜 그렇습니까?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설교를 듣잖아요. 그러면은 어? 설교 듣는 것과 강의 듣는 것과 이게 뭐가 다릅니까? 똑같이 목사가 나와서 설교할 수 있고 또 이 자리에 교수가 와서 강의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앉아서 듣는 입장에서는 어, 목사의 설교를 듣는 거나 교수의 강의를 듣는 거나 그게 별다를 게 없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교수들이 와서 강의할 때에도 옛날 이야기하고 감동적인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요. 그러니까 목사의 설교를 듣는 거나 어, 교수의 강의를 듣는 거나 이거 뭐 무엇이 다르냐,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설교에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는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아무리 교수가 와서 감동적인 강의를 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인간적인 감동이에요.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설 때는 반드시 그 안에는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있어요. 성령의 감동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러 올 때 이걸 기대해야 됩니다. 이걸 마음속에 기대하고 와야 돼요. 오늘 어, 누가 와서 어, 강의한다더라. 정말 어, 요즘 보면은 김창욱 교수라고 하는 그런 교수가 강의를 하잖아요. 근데 그 강연의 입장료가 몇만 원씩이에요. 오만 원, 팔만 원 그렇게 강연의 입장료가 그렇게 액수가 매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와서 한 시간 반 정도 막 웃기기도 하고 또 울리기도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그냥 막 들었다 놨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위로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막 기쁨을 주기도 하고 한 시간 반 동안을 사람들에게 그렇게 강연을 하면은 사람들은 그 강연 듣기 위해서 오만 원 내고 팔만 원 내고 그러면서 한 시간 반 동안 그 강연을 듣고 와요. 그러면서 굉장히 큰 위로받았다는 것이에요. 아, 오늘 정말 즐겁고 유쾌한 시간 가졌다는 거예요. 그 돈이 아깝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 강연 안에 위로가 있고 기쁨이 있고 어, 눈물이 있어도 그 안에는 성령의 역사는 없어요. 오직 어디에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설교 듣는 그 가운데 바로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성령께서 일하신 내용들의 말씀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신약의 모든 말씀들은 바로 성령께서 일하신 그런 내용의 기록들이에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께서 오시어서 성전에서 말씀 전하고 회당에서 말씀 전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릴 때 성령께서 똑같이 역사하시면서 듣는 자들의 마음속에 감동 감화를 주셨던 것이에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성령께서는 말씀 듣는 자들에게 성령의 감화를 주시어서 위로 주시고 기쁨 주시고 행복 주시고 또 그리고 우리 심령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게 바로 누가 하시는 일입니까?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말씀하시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아니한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아니한다. 그럴 수는 없어요. 성령께서 지금도 말씀 전할 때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고 있어요. 세계 각처에서 교회가 세워지는 이런 일들은 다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도저히 사람들이 듣고 깨닫지 못할 것 같은데 듣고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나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 제자들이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많은 영혼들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그것들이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머리에, 우리의 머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또 감정, 가슴을 통하여서 우리를 움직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가 바뀌어지고 감정의 열정이 일어나고 우리의 의지의 작용이 일어나서 우리가 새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오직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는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랬어요. 또 그 다음 절 말씀 보면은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 성경의 진리를 깨닫는 데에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박사라고 할지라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성경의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내가 공부 많이 했으니까, 박사학위 있으니까 성경의 진리를 다 깨달을 수 있다. 성경의 요약, 성경의 구조, 또 성경에 나와 있는 글자, 이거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많이 알지 몰라요. 그러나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 감아 주지 아니하시면은 천국의 진리에 대해서는 아무리 박사들이라 할지라도 성경의 천국의 진리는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나야 분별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의 진리를 깨닫는 것은 오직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천국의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것은 인간적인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예배할 때마다, 예배하기 전에 기도할 때마다 이걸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강의 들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수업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들으러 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걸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것도 없이 그냥 막연하게 교회 왔다 가면은 이거는 형식밖에 안 돼요. 형식적인 신앙밖에 안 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인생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이 성숙시켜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바뀌어진다는 것은 정말 성도의 특권입니다. 성도의 특권이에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감동받는다. 이거는 정말 아주 우리에게 신앙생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오늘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의 감동과 받는 것, 이건 정말 필수적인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무엇인지 올바로 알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은혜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말씀을 깨닫고 성령의 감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위로 주시고 기쁨 주시고 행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감상적으로만 위로받는 것이 아니에요. 참 어? 세상에는 이런 값싼 위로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성령님의 위로는 진정한 위로입니다. 진정한 위로예요. 진정한 위로를 주셔요. 정말 이 성령님의 위로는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녀를 먼저 떠나보낸 사람들 가운데 성령께서 위로 주시면서 나도 내 아들을 십자가에서 그렇게 너희를 위하여 주었노라. 그러면은 그 하나님의 위로가 얼마나 큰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적으로 위로받으면 그냥 감성적으로, 감상적으로 위로받으면은 어떤 사람들 가운데는 나도 내 아들 뒤따라가야 되겠다 그러면서 극단적인 선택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는 주시는 위로는 진정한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고 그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천분의 일, 만분의 일이라도 깨달을 수 있다는 것, 그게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감동감화, 성령의 감동감화를 받을 수 있도록 항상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근데 그것도 모른 채 그냥 소극적으로 어, 기대도 없이 예배드리는 것은 이거는 정말 잘못된 일이에요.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오늘 또 내게 주시는 은혜를 반드시 누려야 됩니다. 그 은혜를 반드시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예배가 이상하게 흘러가요. 예배를 이상한 프로그램으로 만들려고 하고 예배 대신에 다른 것으로 하려고 하고 이런 성령의 감동 감화가 없으니까 예배 대신에 다른 프로그램과 다른 순서를 만들어서 그걸 대신하려고 해요. 이게 바로 천주교의 모습, 형식적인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뭔가 사람들에게 막 느낌을 주려고 막 향을 피워가지고 사람들에게 막 코끝으로 후각적인 자극을 주고 또 와가지고 뭐 이 조그마한 과자 같은 것 그걸 입에다가 직접 넣어주면서 무언가 이렇게 좀 느끼게 만들어주려고 그런 여러 가지 형식적인 것을 만들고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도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역사하시냐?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또 슬퍼하는 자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이게 바로 성령의 말씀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 가운데 이런 성령의 위로와 능력의 역사를 기대하시면서 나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기대도 없이 밋밋하게 맹숭맹숭하게 그렇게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성령의 오늘 또 나에게 주시는 감동과 감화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내 심령이 힘을 얻게 하시고 내 인생이 바뀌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경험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으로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대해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시류를 따라가기 위하여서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뭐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고 여러 가지 손에 잡히는 것들을 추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대신해서 그렇게 흥미 위주로 사람들에게 느껴지는 것 위주로 바뀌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그런 시류에 틈타서는 안 되고 지금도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는 틀림없이 믿는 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대로 너희 삶에 역사가 일어나고 축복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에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을 예배를 통하여서 항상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